자, 드디어 드디어 안디옥 하타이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필통입니다. 저는 중동 레바논에 와 있는데요. 시리아 난민을 만나기 위해 지금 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눈 덮인 이 광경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정말 눈으로, 이 중동이 이렇게 눈으로 가득한 광경을 볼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요. 눈 덮인 세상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저 산 너머의 시리아 난민들은 전쟁으로 인해 집을 떠나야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비록 아름답지 않지만 꿈을 가진 우리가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떨까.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여러분을 위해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في كوريا الطلاب كوريين بمناسبة عيد الميلاد هم وأنا أنجح لا.
눈물 흘리는 사람을 가서
بدنا نصير أشخاص مهمين حتى إحنا نساعد آخرين.
I love you.
I love you too.
I love you.
I love you too.
I love you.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Bye.
I love you.
I love you. See you later.
Bye bye.
Okay, good job.
Bye. Goodbye.
Bye bye.
Love you.
Bye. Bye.
اثنين ثلاثة.
Bye.